한낮에는 포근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남부 지역에서 시작된 꽃 소식도 북상하고 있습니다. 봄 기운을 맞아 나들이에 나선 시민들도 많은데요. 현장을 나연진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오후 들어 따뜻한 날씨 속에 봄 기운을 느끼기 위해 이곳을 찾은 시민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봄 햇살을 한껏 머금은 꽃들도 하나둘씩 꽃봉오리를 틔우고 있는데요. 꽃들이 뿜어내는 달콤한 봄내음이 가득한 이곳을 찾은 시민들의 마음에도 오늘 하루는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아서 인천대공원에 이렇게 자전거 타러 산책할 겸 나왔는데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매화동산에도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한 매화꽃들로 가득합니다. 변덕스러운 날씨를 이겨내고 핀 꽃이어서 그런지 어느 때보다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데요. 매화동산도 역시 많은 시민들이 살랑이는 봄바람과 함께 봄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 꽃샘추위로 아침과 저녁의 일교차가 큰 가운데 인천 수목원의 꽃들도 하나둘씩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삼월의 끝자락, 봄꽃 향기가 가득한 수목원에서 봄내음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일간경기TV 나연진입니다.